안녕하세요 여러분, 에픽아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프터이펙트로 작업할 때 쉽고 효율적인 작업이 되도록 도와주는 모션 툴이라는 스크립트 tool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 모션 툴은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tool을 여러분들도 사용해보면 어떨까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앵커포인트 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layer를 사용을 할 때 anchor point가 있잖아요. 이 anchor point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시면 pan behind tool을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옮길 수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모션 tool이 있잖아요. 이 모션 tool의 이 아이콘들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 만약에 내가 왼쪽 아래 사이드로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누르면 내가 원하는 포인트 점으로 이렇게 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리디 layer를 만들어 놨을 때 특히 움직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keyframe이 잡혀 있는 경우 더 그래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쉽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하는 위치를 누르게 되면 쉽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바꿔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번에는 keyframe에 easy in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keyframe이 잡혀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텐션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layer가 있고 keyframe이 적용이 돼 있을 때 이 keyframe 지금 보시게 되면 딱딱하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딱딱하게 움직이는 형태의 여러분들이 텐션을 적용하기 위해서 keyframe 누르고 keyframe assistant에 가게 되면 easy in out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사용을 해왔는데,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keyframe을 선택을 하고요. 만약에 easy in out 두 가지를 다 적용을 하고 싶으면 얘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되고, 그리고 easy out은 얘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easy in은 얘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easy in out을 적용을 하고 여기에 그래프 에디터에 가서 보게 되면 이렇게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내가 얘의 값을 변경을 하고 싶으면 이 keyframe 선택하고 다시 이런 식으로 값을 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easy in의 속도를 좀 줄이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값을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의 움직임이 훨씬 부드럽게 나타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보시게 되면 사각형, 그리고 마름모, 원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얘들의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렇게 있는 object 있잖아요. 이렇게 keyframe 잡혀 있는 얘들을 여러분들이 얘는 hold를 시켜주는 애예요. 여러분들 원래 keyframe에 hold를 적용할 때는 keyframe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toggle hold keyframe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얘를 선택을 하고 나서 이 사각형 얘를 누르게 되면 keyframe이 hold가 적용이 돼요. 이렇게 쉽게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해지를 할 때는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면 되죠.
여기에 있는 이 세 개의 아이콘들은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올려보게 되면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나타나 있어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렇게 세 가지 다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Alt를 눌렀을 때와 Shift를 눌렀을 때 그 기능이 다르다라는 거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마름모꼴은 Bezier로 되어 있는 거를 linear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그래프 에디터에 가서 이렇게 선택하고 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linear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linear로 되어 있는 keyframe은 가서 얘를 누르게 되면 얘는 Bezier로 이렇게 바뀌게 돼요. 여기 들어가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Bezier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이번에는 elastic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움직임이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 상태는 얘가 가서 툭 하고 붙는 형태라 재미가 없잖아요. 이 상태에서 얘가 도착했을 때 텐션 값, 그러니까 탄력이 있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elastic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를 선택하고 여기에다가 elastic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elastic을 적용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얘가 움직여주는 값이 이런 식으로 텐션 값이 적용이 돼요. 자, 이렇게 텐션이 적용이 되고 내가 이 각각의 값들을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 elastic controller가 하나씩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다 값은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이 값들을 조금씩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amplitude는 진폭인데 얼마만큼의 영역을 움직이느냐는 거죠. 그래서 안에 있는 애 얘는 제가 오십 정도 적용을 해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애 얘는 제가 사십 정도를 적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얘를 한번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 애들이 값이 변하면서 움직임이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 영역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얼마나 자주 얘를 움직이게 할 것인지, 그리고 decay는 얘의 움직임이 소멸하는 정도 값을 변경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elastic은 여기에 보시게 되면 Shift를 눌렀을 때와 Alt를 눌렀을 때 다르게 나타나는 형태를 취하는데, 자, 일단 여기에 적용된 건 없애고요. 자, 지금 현재는 elastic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고요. 여기에서 Shift를 누르고 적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elastic을 누르기 전에 여기 keyframe을 먼저 선택을 하죠. 이번에는 포지션하고 스케일 두 가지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elastic에 Shift를 누르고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Effect Control에 포지션하고 스케일에 대한 것들을 각각 제어할 수 있게끔 나타나는 게 Shift 클릭이고요. 자, 그 다음에 Alt 클릭이 있는데 Alt 클릭은 뭐냐면요, 얘는 undo에서 원상태로 돌려놓고요. 얘들을 드래그해서 다시 선택을 하죠. 그리고 Alt를 누르고 elastic을 클릭을 하게 되면 전체 layer의 속성을 한꺼번에 제어할 수 있는 null object가 하나 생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얘의 값을 여러분들이 바꾸게 되면 나머지 layer의 전체적인 속성이 바뀐다라는 거죠. 이렇게 elastic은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바운스 기능입니다. 이 바운스 기능은 공이 튀기는 듯한 느낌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는 가서 붙는 형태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키를 선택을 하고 바운스를 누르게 되면 얘가 튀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amplitude나 중력값을 여러분들이 조절하시게 되면 얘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적용된 상태에서 제가 amplitude 값을 백으로 적용하게 되면 얘의 움직임이 아까와는 좀 다르게 조금 더 높이 올라가는 형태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jump in out이 있는데 얘를 지금 보게 되면 지금 중심에서 부딪혀서 얘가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오는 형태잖아요. 그런데 얘를 체크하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도착을 했는데 얘가 밑으로 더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오면서 튕기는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반대 방향의 바운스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바운스도 마찬가지로 Shift와 Alt 기능이 elastic과 동일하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clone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one 기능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키프레임을 잡아놨을 때 복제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이 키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타임 마커를 놓고 나서 여기에서 키프레임이 복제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clone을 누르게 되면 키프레임이 그대로 이렇게 복제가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타임 마커를 다시 움직인 다음에 내가 삼 초부터 이 키가 또 나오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타임 마커를 놓고 clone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있는 키가 그대로 뒤에 다시 복제가 되는 형태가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clone을 쓸 수가 있고요. Clone은 이 기능 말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선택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clone을 사용을 해도 전체 키가 복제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키를 반대로 나타나게 할 때 우리가 키프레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Keyframe Assistant에 가면 타임 리버스 있잖아요. 얘를 사용을 했을 때 뒤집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얘를 선택하고 나서 Shift를 누르고 clone을 누르게 되면 얘가 뒤집어져서 이렇게 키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undo 하고요. 그리고 이 전체 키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복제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타임 마커를 이렇게 위치를 시켜 놓고 Alt 누르고 clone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얘가 같은 간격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복제를 떠준다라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이 키프레임을 간단하게 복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개의 레이어를 제어하는 여기 Sequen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 개의 레이어를 한 번에 움직일 때 여러분들이 널이라는 걸 만들어서 하잖아요. 그때 여기에 보시게 되면 add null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클릭하게 되면 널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이 널에 나머지들이 이렇게 링크가 걸리는 거죠. 우리 원래 하려고 하면 이렇게 선택하고 여기서 pick whip을 이용해서 이렇게 원래 드래그해서 설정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자, undo 하고요. 이 다음은 이 전체 layer를 이 time marker가 있는 이 부분에 맞추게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보시면 이 아이콘 있잖아요. 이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이 모든 layer들이 time marker의 위치에 이렇게 딱 붙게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이동했을 때 다시 누르면 이 위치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전체 layer를 여러분들이 이 timeline 패널의 스타트 지점 이 위치로 옮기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Alt를 누르고 클릭을 하게 되면 맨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이렇게 뒤쪽에 있을 때 Alt 누르고 클릭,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layer들이 랜덤하게 정렬이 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선택한 layer 클릭하고 나머지 layer를 선택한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처음에 선택한 layer로 모든 layer들이 정렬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layer들을 일단 정렬을 해 놓고요. 다음에 있는 이 명령인데, 이 명령은 뭐냐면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렬을 할 때 Animate의 Keyframe Assistant에 가면 Sequence Layer라고 있어요. 이 명령 대신 여러분들이 얘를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정렬을 할 것인지 아니면 밑에서부터 위로 아니면 랜덤하게 정렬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layer가 몇 프레임 간격으로 정렬될지 offset으로 여러분들이 설정할 수 있고요. 스텝은 하나의 layer인지 아니면 두 개의 layer씩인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정렬이 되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 옵션을 선택을 해 놓고요. 여기서 Sequence를 누르게 되면 얘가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undo, 그 다음에 옵션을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바꿔 놓고 다시 Sequence를 누르게 되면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정렬이 되는 거고요. 이거는 undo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얘들이 랜덤하게 정렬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옵션을 이렇게 다시 클릭을 하고 그리고 나서 Sequence를 누르게 되면 얘들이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정렬이 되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스텝이나 옵션을 조절해서 두 개씩이나 세 개씩 layer가 정렬이 되게끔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스텝을 만들어 놓게 되면 이렇게 두 개씩 또는 한 개씩, 세 개씩, 여러 개씩 여러분들이 설정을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Sequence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가져온 파일을 벡터 파일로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원래는 얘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Create에 가게 되면 Create Shape from Vector Layer라고 얘를 선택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벡터 파일을 만들어 줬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얘를 선택하고 여기에 있는 아이콘 Convert to Shape을 누르게 되면 얘가 알아서 벡터 파일로 이렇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여기에서 Remove Artboard가 있는데 이 artboard는 여기에 내가 layer를 선택을 했을 때 각각의 그룹에 이렇게 상자가 생기는 이 상태를 없애주는 명령인데 여기에서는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Alt를 누르고 클릭을 했을 때 여기 보시면 메뉴 중에 Alt 클릭 리무브 empty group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 안에 아무것도 object가 없을 때, 이 path 이런 것들이 없을 때 여러분들이 Alt 누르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러한 그룹들을 없애주는 명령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내가 이 layer만 따로 위로 분리를 해서 얘를 사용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layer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 보게 되면 지금 십팔 번이잖아요. 이 십팔 번 그룹이 새로운 layer로 해서 만들어지게 하는 명령이 여기에 extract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layer가 새롭게 만들어지고 이 layer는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분리해서 나오는 이 명령이 있는데 이 명령에서 여러분들 하나만이 아니고 전체를 다 분리를 할 때는 이 layer 선택하고 extract 이렇게 하게 되면 전체 layer를 다 이렇게 분리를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layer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이렇게 여러 개의 벡터 파일을 하나의 layer로 만들 때는 전체 layer를 선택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머지를 누르게 되면 하나의 layer로 얘가 알아서 이렇게 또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모션 tool이 가지고 있는 이 기능들은 애프터 이펙트에 다 있는 기능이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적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아이콘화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는 모션 tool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